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오늘 여행 가. 여행 가기 전에 베리 호텔에 맡겨야 돼요. 여기 동구거든. 짠. 멍클라스. 자기 베리 응아했어? 응아했어? 베리야, 응아했어? 여기 좋은 점이 잔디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맡기고 가자. 베리, 베리야 너도 와. 베리 오다 말아.
<laughs> 애들이 공간이 넓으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서 그런지 많이 안 짖어.
맞아. 베리야 잘 있어?
베리야, 엄마 세 방 자고 데리러 올게. 어? 세 방 자고 데리러 올게. 여기 선생님이랑 잘 있어?
베리 맡겼으니까 이제 가자 우리.
응.
베리 잘 있을 거야.
빨리 가.
빨리 가자, 안 보이게. 자기 주차장, 김해공항 주차장 와서 셔틀버스?
응?
순환버스? 순환버스 타고 가야 돼.
자기 귀신 같아.
가자. 시우가 안 해.
여기 설빙도 안 하고.
다 안 해. 다 닫았어. 커피숍 한두 군데만 하는 것 같아, 그지?
응.
김해공항 아까 그 하는데 보안요원?
검색대.
보안 검색하는 분이 조수혁 선수 베리나이스 잘 보고 있대요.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베리나이스 인기쟁이야, 그지? 잘 나오지?
응.
자기는 디에스엘알 체질이야. 고프로 체질이 아니야. 그치? 어때? 잘 나오지? 솔직히 말해.
똑같은데 이거? 고프로랑?
자기 도착.
응? 날씨 좋아.
날씨 좋아. 택시가 좀 바뀌었어. 우리가 알고 있는 택시가 아니야.
맞아.
그지?
뭔가 영국 택시 같아.
어? 진짜.
그치?
응. 갑시다. 어, 카드 되나? 여기 우리 호텔.
네.
잠깐 인사해.
어, 부담스러워. 나 인사 한 번만.
우와, 날씨 너무 좋다. 그지 자기? 자기 일본이어도 부끄럽지?
응.
너무 크다.
뭐가?
어떡하지? 카메라가.
아.
카메라가 너무 커.
크레페 집이네. 이거 피스타치오 카라멜인가 봐.
피스타치오 카라멜?
어.
물이랑?
물.
자기 이거 기억나나? 근데 막상 뭐 찍을 게 없네. 나, 나 줘. 아, 카라멜이야? 아, 젤리인 줄?
이거 카라멜이라고 그랬잖아.
나 따줘. 자기 맛있다.
맛있는데 우유 맛밖에 안 나.
자기 뭔데 그게?
이거?
밀크 커피?
이거 근데 뽑아봐야 알아.
이거 써있어.
먹어봐야 알아.
밀크 커피. 나 일본어 읽을 줄 알잖아. 백삼십 엔.
세 개 넣겠어.
오케이.
어? 아, 핫이야. 따뜻한 거였어.
아, 여기 하시라고 써있네.
아, 안 익었었어. 먹어야겠다.
아, 뜨거워. 밀크.
봐봐, 이거 귀엽지?
어.
이거 내가 귀여워서 이거 패키지 보고 한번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아, 뜨거워. 뜨거워. 들어, 들어. 그거야?
어, 슴슴해. <laughs> 밀크커피인데 슴슴해.
자기 레시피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laughs> 자기 패키지가 귀여워서 한번 먹는 거야.
어?
이 패키지가 귀여워.
그래, 레시피가 더 맛있는 걸로. 저 이제 건너편인데 여기 뭐야? 여기 무슨 센터인가? 와, 귀엽다.
너무 귀엽다.
자기 이거 거의 베리, 자기 이거 베리가 맞겠는데?
자기 거의 강아지 옷 같아 지금. 너무 귀엽지?
어, 귀엽다.
귀엽지 않아?
처남, 처남 옷, 처남 애기 옷. 봉준이 애기 옷 샀어?
어, 첫 쇼핑이 애기 옷이었어.
아, 애기 이름이 뭐더라?
리나.
리나, 리나. 고모가 리나 옷 처음 사주는 거네.
어.
이제 나 저기 이번에 광주 갈 때 가지고 가면 되겠다, 그지?
응.
이제 밥 먹으러 가자고.
그러자고.
오 분이야. 어, 갑시다.
그러자고.
어, 깜짝이야.
여기서 건너서 가자고.
그래. 도착. 읽지는 못하지만.
처음에 나온 게.
치즈 소보로. 야, 자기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아, 가리비도 나와야 돼. 이거 치즈 소보루.
치즈 소보로?
소보루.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우니.
야, 여기 초점 한 번만 맞춰줘.
이게?
어.
소고기야?
소고기 밑에 소고기.
너무 맛있다.
그래, 이거 먹어, 먹어본 맛이잖아.
음, 너무 맛있다, 여기.
음!
가리비?
음, 가리비.
가리비.
음!
맛있지?
부드러워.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 그지?
맞아.
이렇게 바로 앞에서 바로 요리해주고 너무 좋아. 근데 이 층은, 이 층은 또 이렇게 안 된다며.
맞아, 이런 분위기야.
일 층만, 일 층만.
이거 아까 고등어랑 깨 들어간 거 먹고 싶다 그랬잖아.
이게 그거야?
음, 맛있어 보인다.
장난 아니지. 이거 봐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Thank you. 아이고. 이런 게 너무 좋지.
응.
와. 야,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뭐야?
이거 피망에 이게 오리인지 닭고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냥 고기야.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까 가리비 먹던 거 여기다가 밥 한 숟갈.
어, 가리비 속의 진주같이.
참치튀김, 마그로카츠, 참치가스 처음 보지? 고등어 솥밥 삼십 분 걸려. 마지막으로 먹고 이제 가자.
복숭아물? 콜라 사줘? 아, 배불러. 너무 맛있게 먹었어.
밥이 마지막에 완전 배부르게.
어, 마지막 그 돌솥밥이 예술이었어. 근데 나 그거,
아니, 돌솥 아니라 그냥 솥밥이야, 그거는.
아, 맞다.
도자기 솥밥.
돈키호테 가야지. 여기서 그냥 이거 하나 사러 왔지. 종아리 붙이고 자야지, 그지? 자, 이제 또 산책, 밤 산책.
산책.
여기 여덟 시면 다 닫는다며.
응.
그래서 나가야지. 너무 빨리 들어와서 뭐 할 수는 없잖아. 그치?
응.
너무 더워. 생각보다 더워, 그지?
아니, 안 추워.
어, 안 추워. 어떻게 잘, 잘 나오는데.
나는 덥고 자기는 땀이 많이 나고.
가자. 어디?
시.
어, 시! 렌즈, 렌즈. 렌즈 사야지.
자기 여긴 칼은 없는 것 같은데?
빅카메라. 렌즈. 아, 한국보다 더 싸네. 하나에 사천 원씩 싸면은 열두 박스 샀으면은 사만 팔천 원 싼 거야?
응.
음, 와. 빅카메라, 카메라 용품점에서 렌즈 팔아요. 자기 나 되게 뽀얗게 나오지? 어, 자기 더 뽀얗게 나와.
아, 나 머리 이렇게 대머리처럼 나와, 이마가. 여기가.
나는, 난 황병. 아홉 시 반까지네. 여기가 빅카메라 왔다가 갑자기 사람이 줄이 엄청 많은 거야. 그래서 바, 봤는데 라면집이네.
아까.
자기, 자기 이거 그거다. 이렇게 면이 있으면 여기 이 면을 이렇게 여기다 담가서 먹는 거. 찍어 먹는 라면.
응. 자기 여기 꽤 괜찮아.
음, 겁나 좋네, 형.
어. 사 점 이에 천 명 넘으면 괜찮은 거.
저장 한번 해줘라.
맞네, 치킨맨.
치킨맨이 뭐야? 찍어서 먹는 치킨맨. 그래, 나중에 오자. 오늘은 배고프, 배부르니까 오늘은 그냥 산책하고 들어갑시다.
네.
일본 왔으면 복숭아물 먹어야지. 이런데 너무 잘 많다. 이렇게 아기자기한 가게들.
맛있어?
어, 내가 잡아줄게. 와, 포장마차 거리, 포장마차 거리, 포장마차 거리. 야, 빈자리 없어, 빈자리 없어.
빈자리가 없어. 다 대기야.
아, 다 대기하고 있는 거구나.
응.
먹지 말자.
어?
근데 맛있겠다, 저 오뎅.
그지?
어, 어, 이야, 어, 줄이 많이 길다.
진짜 오뎅. 줄이 기네?
오, 잘 나온다, 그지?
어.
이야,
아니야, 이거, 이거야. 주인 버스킹해.
어. 야, 이것저것 돌아다니다가 또 이런 골목을 만났지. 딱, 니폰 스타일, 그지? 와, 냄새 봐. 꼬치.
어.
다 꼬치지? 음, 사람도 꽉 찼어.
와.
와. 이건 뭐야? 여기도 사람이 많아. 이건 딱 봐도 만두집 같은데? 으아, 어, 호텔 들어왔다. 너무 힘들다. 오늘 한 만 육천 걸음 걸은 것 같아. 오늘 쉬고 내일 찍어야겠다. 너무 힘들다.